근데 그리 오래되는 것 같지는 않다.
이게 유럽의 최초 약국이라고.
어,
그치? 저기 진짜 뺄까?
뼈 색깔이다.
나무 토막 같은데?
뼈 색깔이다. 뭐가 보이는겨?
우와! 오!
아니, 이 전망 좋은 데서 누룽지 삶은 거 묻나?
응.
와.
저 군인이래. 그 독일 브레멘에 있는 롤란드 동상보다
어,
우리도 너무 징하게 지금 보고 있어.
그러게나.
<laughs> 사실 한 바퀴 돌고 지금 두 바퀴째인데.
어. 11시 출발이라는데 이게 이거 버스가 움직일 생각을 안 하네. 벌써 지금 20분이 지났다 나는.
아마 11시 반에 갈,
11시 반 가는 수밖에 없겠다.
이제 기사 오는가 보다.
지금 다른 사람들 지금 황당해가지고 지금 휘청거리고 있는.
아, 저쪽 기사인가? 11시
아니, 우리가 버스를 못 탄다 그랬는데,
두 분이 그 카드를 구매를 하면 여기 우리는 3day 거 했단 말이야.
어, 그래.
그래서 시외로 가는 교통수단 이용권을 받을 수가 있다고 했어. 이게 받을 수가 있다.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한데 우리 교통 카드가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당연히 그렇지.
응, 갈 수 있을까 생각했었지.
근데 지금 못 가게
근데 버스, 못 간다 그래서 가지고. 아, 그래, 그래. 9시부터 18시까지 있는데, 뮤지엄. 요거는,
같이 이용을 하는가? 같이 하는. 어우.
여기서 입장료가 있는데, 패스 가지고,
음. 어.
6유로 많으니까 싼 건 아니다, 그지?
6유로. 음.
근데 두브로브니크 그 패스가 확실히 이득이 되네.
이게 박물관하고 같이 투어를 하니까 아마 그렇게 하는가 봐.
음, 음, 음. 그래? 그렇게 보는데, 그리 오래되는 것 같지는 않다.
이게 유럽의 최초 약국이라고.
어,
그치?
야, 이게 성루카의 손가락으로 되어 있는데, 손가락 유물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인지는 모르겠어. 실제는 아니겠지.
아, 실제는 아니고 손가락에 뭐 이게 끼는 거는 아닐까?
끼는 건 아니고. 그 다음에 요거는
장식용으로 끼는 거 아닐까?
설마 이게 자세히 보면 이 안에 뼈가 보이잖아. 응?
저기 진짜 뺄까?
뼈 색깔이 다, 뼈 색깔이 다, 뼈 맞아.
나무 토막 같은데?
여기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이런 유물들, 이 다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모두 실제 그 안에 유골이 들어있는 건가 봐. 아까 손가락 그것도 마찬가지고.
그 손가락이 그거겠. 이게 다,
이게 외곽인데.
저쪽으로 해서 들어가나 보다.
자, 여기가 왕좌의 게임 촬영지로 유명한 계단인데 벌써 세 번째 방문입니다. 17번 버스 이게 케이블카 있는 끝까지는 안 간다 그랬지.
응. 안 가고 중간쯤까지 간다고 들었어.
정상 중간쯤. 거기서 그럼 얼마나 걸어야 되는지는 모르고.
응. 한 20분?
10분 또 20분 가야 돼?
거기서 정상까지 가려면 한 20분 정도 걸어야 되는데, 내려서 한 10분 정도 가면은 view가 좋은 데가 나온대.
멍멍아 안녕?
안녕. 아이고.
관리가 안 되는 덜 깬가 보다. 여기까지는.
쓰러지산 쓰러집니다.
쓰러집니다. 쓰러지산 가다가 쓰러져요.
뭐가 보이는겨?
우와! 오! 여기가 viewpoint야.
오, 그런가 보네. 굳이 또 내려갈 필요가 없네.
맞네. 또 더 가면은 저기 전망대 케이블카 선이 보이고 찍기도 힘들다 하더라고.
좋다.
와, 딱 좋네 여기가.
잘 왔다. 또 혼자 묵고 있어.
응?
뭐 묵노?
다.
아니, 이 정도 view 보는데 버스 한번 타면 되잖아.
그러니까.
반대쪽은 볼 게 없고. 아침에 차부타트 갈라 그랬는데 지금은 정책이 바뀌어 가지고 3일권으로 못 간대요. 그래서 간단하게 시내 투어 마치고, 그리고 스르지산 갔다가 오늘은 좀 일찍 왔게 커피 한잔 내려 가지고 이제 마셔야지.